오늘 본문 우리 요한계시록 13장 우리 11절부터 우리 18절 말씀 중심으로 땅에서 나온 두 번째 짐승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사탄의 삼위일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조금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20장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한계시록 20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당하리라. 이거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삼위일체가 되시지만은 사탄도 말이죠. 그것을 그대로 흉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명 사단의 삼위일체라고 이제 표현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사단의 삼위일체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사단 또는 마귀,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체가 뭡니까? 그 짐승. 여기에서 그 짐승이 뭔가 하면 바로 13장에 나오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있죠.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뭘 가리킨다고요? 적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땅에서 올라온 짐승, 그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뭘 가리키는가 하면 거짓 선지자를 가리킵니다. 왜 그런지는 우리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같이 한번 다루면 좋겠는데요. 자, 두 번째 짐승의 이 특징은 어디서 올라오는지 아십니까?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13장 11절 말씀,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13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여기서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왔다면 두 번째 짐승은 어디서요? 땅에서 올라왔다. 성경에서 이 바다와 땅은 악이 출몰하는 악의 대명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또 땅에서 악한 무리들이 이렇게 악한 짐승이 올라오는데요. 여기 그 생김새가 어떻습니까? 새끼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그러니까 이 사단은 말이죠, 거짓 선지자는 교묘하게 예수님을 가장해서 말이죠, 광명한 천사같이 해서 사람들 미혹한다는 거죠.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그죠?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하나님을 본받는 그것을 그대로 흉내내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린 양같이. 자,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네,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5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여기 보면, 그죠? 한 어린 양, 일찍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누굴 가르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죠. 그죠? 그래서 어린 양. 여기 우리 또 땅에서 나온 두 번째 짐승도 말이죠. 새끼 양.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어린 양은 뿔이 몇 개죠? 뿔이 7개입니다. 그죠? 또 첫 번째 우리 짐승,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뿔이 몇 개인지 아세요? 우리 13장 1절. 13장 1절. 그러니까 모든 것이 비슷하게 말이죠. 이렇게 모양을 하고 이렇게 나타나는데 13장 1절 시작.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첫 번째 짐승, 적그리스도는 뿔이 몇 개라고요? 10개입니다. 그죠? 그런데 땅에서 올라온 짐승, 두 번째 짐승은요, 뿔이 2개입니다. 이 뿔이 뭘 의미할까요? 뿔은 능력과 권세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우리 직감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아까 첫 번째 짐승은 뿔이 10개인데, 그죠? 두 번째 짐승은 뿔이 2개란 말이죠. 그걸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것은 누가 능력과 권세와 힘이 강할까요? 첫 번째 짐승이 강하죠. 그죠? 그것을 우리가 이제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말이죠. 이 두 번째 짐승은 새끼 양처럼 생겼고 뿔이 두 개인데 말은 누구처럼 한다고요? <laughs> 말은 용처럼 말합니다. 그죠? 용이 뭘 가르칠까요? 우리 요한계시록 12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2장 9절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죠? 힘은 없는데 뭐처럼 말한다고요? 용처럼 말한다는 거죠. 사단. 그죠? 그러니까 이 지금 세 가지 실체 말이죠. 사단과 첫 번째 짐승 적그리스도와 두 번째 짐승 거짓 선지자는 말이죠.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용처럼 말하고 서로가 말이죠. 하나가 딱 돼갖고 서로 숭배하고 그렇게 해서 천하를 미혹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뭘 가르친다 그랬죠? 배후에서 사단이 조종하고 악하게 모든 걸 이끌어가는 정부나 정치 체제를 말합니다. 배후에서 말이죠. 악하게, 그죠? 공중에 권세 잡은 자들이 말이죠. 그 죄를 짓게 만들고 인류를 파멸시키고, 그죠? 잘못된 길로 가도록 자꾸 이렇게 만드는 그런 정치 체계 지도자를 우리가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또 반면에 두 번째 짐승은 거짓 선지자는요, 말 그대로 이단이라든지 잘못된 교리라든지 잘못된 사상이라든지, 그죠? 잘못된 문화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지금 유럽이 그렇지 않습니까? 프랑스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정말 복음이 굉장히 성행했던 그곳, 지금은 어떻습니까? 참 심각한 그런 위기에 있는데 결국 잘못된 어떤 프랑스 혁명, 또 문화혁명, 이걸 통해서 말이죠, 인본주의 체계로 나갈 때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종교개혁 이제 순례를 이렇게 하면서 저는 계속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그런 고민에 빠졌습니다. 종교개혁의 불씨를 일으켰던 이 유럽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
한국 교회도 자칫 잘못하면 이런 전철을 밟을 수 있는데 도대체 그게 뭘까? 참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하면서 여행 일정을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게 뭘까? 참 재밌는 것은 이제 우리 독일에 루터가 말이죠, 종교개혁을 이뤘던 그 광장이 있거든요. 제가 거기서 또 설교를 한 거 아닙니까? 그죠? 저보고 좀 설교를 하면 좋겠다 해서 왜 저를 시켰는가 하면 짧게 끝내니까. <laughs> 예. 그런데 재미있었던 것은 말이죠, 누군가 그렇게, 누군가는 모르지만 루터의 말이죠, 눈에 수건을 가려버린 거 있죠. 눈을 멀게 만드는. 그죠? 왜 이렇게 루터의 눈을 가렸을까? 그죠? 그 의미는 뭘까? 이렇게 참 고민도 하게 되는데요. 한국 교회가 우리 믿는 우리들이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세상은 점점 타락 일로를 걷고 있는 그런 것 아닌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왜 지금 땅에서 나온 두 번째 짐승이 거짓 선지자인가? 우리 성경 구절 몇 구절 보겠는데요. 요한계시록 16장 13절. 요한계시록 16장 13절. 이 마지막 시대에는 그러니까 말로 말이죠, 시험이 많이 들고 특별히 말로 말이죠, 악한 역사가 시작되는데 요한계시록 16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죠? 용의 입과, 그죠? 짐승의 입과, 그죠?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입과, 그리고 두 번째 땅에서 나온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죠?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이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자, 우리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19장 20절. 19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데요. 여기 보면 짐승의 표를 받고, 그죠? 자, 짐승의 표를 받는 그 장면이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죠. 우리 요한계시록 13장 15절부터 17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땅에서 나온 짐승은 바로 거짓 선지자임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말세에 뭘 조심하라고요? 우리 마태복음 7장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일이라. 우리 마태복음 24장 24절 예수님께 특별히 이제 말세를 일어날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으로 경고하셨죠. 마태복음 24장 우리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를 향하면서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을 미혹시키는 일이 일어날 것을 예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 짐승이 하는 일은 뭘까요? 두 번째 짐승은 두 가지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요한계시록 13장 우리 12절부터 우리 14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 시작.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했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죠? 이제 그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하는 일은 말이죠. 오늘 우리 12절에 보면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그죠?
그가 누굴까요? 바로 이제 두 번째 나온 짐승이죠. 두 번째 나온 짐승이 말이죠. 첫 번째 짐승이 행하는 그런 권세와 이적을 막 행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짐승이 이렇게 하는 일은 사람들 하여금 말이죠. 짐승을 경배하게 하는, 그죠? 그 일을 한단 말이죠. 그 짐승은 첫 번째 짐승이죠. 그죠? 그 첫 번째 짐승이 어떻게 합니까? 12절에 보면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그죠? 자, 첫 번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말이죠. 이런 기적이 일어났죠. 13장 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그죠? 용이 말이죠. 첫 번째 짐승에게 권세를 줍니다. 근데 이 광경이 말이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참 희한한 어떤 모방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짐승에게 말이죠. 첫 번째 짐승이 이제 그런 권세를 줘갖고 말이죠. 두 번째 짐승이 첫 번째 짐승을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해라. 그래서 짐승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숭배하지 아니하면 다 죽인다. 그죠? 매매도 하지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람들 하여금 짐승을 경배하게 만드는. 그죠? 근데 두 번째 짐승도 말이죠. 첫 번째 짐승이 권세를 주니까, 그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참 엘리야의 말이죠. 불 떨어지는 기적. 또 우리 두 증인이, 그죠? 하늘에서 불이, 입에서 불이 나오는, 그죠? 뭐 그런 어쨌든 이 거짓 선지자는 유사한, 비슷한, 마치 자신이 예수님인 것처럼 능력도 행하고 기적도 행하고 미혹시키는, 절대 이 마지막 시대에 목회자 때문이나 직분자 때문이나 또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는 사람 때문에 미혹당하지 마라, 시험당하지 마라. 예수님이 계속 그 말씀하거든요. 그죠? 누구도 그런데, 그죠? 우리는 누구도 그러니까 죄 짓는 쪽으로 가지 말고, 그분은 그렇지만 나와 내 집은 우리 주님만 잘 섬기겠다. 반대로 가야지. 잘해왔던 것까지도 포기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의를 행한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그 행해야지. 이것을 그냥 사람들 보고 낙심돼갖고 뭐 누구도 이러는데 막 이러면서 세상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뭐 목회자들이 교회가 뭐 이래서 안 믿는. 그죠?
믿을 만한 증거도 너무 많은데 그분들은 안 믿을 증거가 충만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 마지막 시대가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인내와 믿음을 가져야 된다. 끝까지 견뎌야 된다. 그 부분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참 사람들이 어떤 것 때문에 놀라는가 말이죠. 이런 것 때문에 놀라죠. 우리 14절에 보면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누구에게 말이죠? 첫 번째 짐승에게, 또 첫 번째 짐승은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말이죠. 그 짐승의 우상에게 말이죠. 생기를 주어서 그 짐승의 우상이 말을 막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놀라죠. 그죠? 그러면서 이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면 다 죽인다. 근데 문제는 자, 이 부분입니다. 14절에 보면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여기 땅에 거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그죠? 우리 13장 8절을 보셔야 됩니다. 13장 8절에 여기 땅에 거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신자일까요? 불신자일까요? 우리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러니까 이 땅에 거하는 자가 누구라고요? 예수 믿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세상의 불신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죠? 세상의 불신자는 다 그 짐승의 우상 앞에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렇게 하는 일은 말이죠. 짐승의 표를 받게 해서 그 표가 없는 사람은 매매를 못하게 만듭니다. 16절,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데 말이죠. 이 짐승은 말이죠. 이 이제 두 번째 짐승은 사람들에게 말이죠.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강제로 말이죠. 우상 숭배를 하도록 강요를 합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가 그랬거든요. 황제를 신격하기 위해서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절하지 아니하면 말이죠. 다 죽이는 사자밥이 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짐승의 표를 받아야 되는데 누가 말이죠? 작은 자, 큰 자, 부자, 가난한 자, 자유인이나 종이나 모든 사람들, 그죠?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죠? 특별히 이제 불신자들이 다 말이죠. 근데 이 표를 어디다 받나요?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습니다. 표를요. 당시에 이렇게 짐승에게도 말이죠. 표식을 했거든요. 이거는 우리 집 거다. 나름대로 표식을 했거든요. 또 노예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예도 우리 집 노예다 하면 표시했거든요. 또 유대인들 같은 경우도 이 왼손에 말이죠. 또 이마에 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렇게 표를 표하는 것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주님 오실 때 말이죠. 뭐라 그러죠? 베리칩이라 그러나요? 뭐 우리 머리나 이렇게 손에 말이죠. 뭘 새겨서 뭐 그런 뜻일까요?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해석할 때 몇 가지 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나오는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있는 그대로의 숫자로 보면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죠? 예를 들면 14만 4천 명 같은 경우도 결국은 요한계시록 보면 뒷부분에 보면 예수 믿는 열방의 모든 사람들 가리키거든요. 그 숫자가 14만 4천 명밖에 안 될까요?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는데요. 그죠? 그래서 이 인을 쳤다. 그죠? 우리 요한계시록 7장을 보겠습니다. 14만 4천 명 이제 이마에 인을 쳤는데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요한계시록 7장 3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그죠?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인을 쳤단 말이죠. 이 하나님의 사람, 믿는 사람들에게 인을 쳤다는 뜻이 뭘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인을 치는, 그죠? 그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마에다가 뭐 이렇게 뭐 무슨 표를 받는 게 아니란 말이죠. 또 오른손이나 또 이렇게 또 이마에 이 부분도, 그죠? 뭐 몸에 말이죠. 뭔가 새기는 적어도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다만 이런 것은 있죠. 어쨌든 표가 없는 사람들은 매매를 못하는 생활 자체가 이제 어려운 이제 그런 위기들이 오는 건데요. 또 이제 많이 대두되는 부분들이 이제 666이라는 숫자죠. 17절, 18절 말씀 읽고 우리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17절, 18절 시작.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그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666에 대해서 뭐 바코드다. 그죠? 뭐 한참 그래서 바코드가 있는 물건들 사면 안 된다. <laughs> 근데 전부 다 바코드니까요. 그죠? 근데 요즘에는 또 바코드를 안 찍는 거 아시죠? 그죠? 이제는 그거 찍었는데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죠? 그런 어떤 코드, 그죠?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이상한 그런 코로나 때 말이죠. 뭐 이상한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죠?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은 짐승의 수다. 그죠? 이게 지금 무슨 의미인가 하면 666은 말이죠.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이름을 의미합니다. 그죠? 이름에 숫자가 있다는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당시에 666이 네로 황제다. 실제로 풀면 아마 이름이 나오는가 봐요. 그럼 뭐 네로 뿐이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뭐 히틀러다 뭐 계속 나오는데 그런 어떤 특정한 인물을 우리가 지칭하기보다는 그 짐승의 이름을 수로 표시한 건데요. 그 짐승의 이름은 그 사람의 이름이고 그 사람의 이름을 말이죠. 숫자로 환산한 겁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이것이 우상숭배와 신성 모독을 위해서 이 경제 활동을 못하게 막는 그 어떤 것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물론 또 어떤 분들은 이건 앞으로 AI다, 로봇이다, 뭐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현실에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을 뭐다고 우리 생각은 할 수 있을지언정 뭐라고 우리가 지칭하는 것은 사실은 좀 위험하죠. 그죠? 큰 부분들 보면서 우리가 징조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준비하는 그 일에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무쪼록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위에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길 수 있고 주님을 멀리할 수 있는데, 더욱더 이런 신앙생활이 참 어려운, 조직적으로 법을 가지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를 가지고 믿음을 조여오는 이런 일들이 분명히 점점 더 가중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믿음을 잘 지켜내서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